네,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장입니다.
장 개시.
어제 지진 이슈에 장 초반 반응해 줄 것 같아 유심히 지켜보다 KT서브마린이 툭 튀어오르길래 따라잡았습니다. 아, 아, 너무 고점에 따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씨, 동적 브이아이. 아, 네, 그렇습니다. 수요일 시장 첫 매매부터 피뢰침을 쳐맞았습니다. 주가 위치가 칠 점 구 퍼센트에서 동적 브이아이가 걸린 걸 보고, 아, 그래도 되도록이면 제발 그 부근에서 시작해주길 빌었습니다. 그러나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았습니다. 아, 동적 브이아이가 칠 점 구 퍼센트에서 들어갔는데, 아, 도대체 동시호가에서 몇 퍼센트를 빼는 거야? 아, 아. 첫 매매부터 마이너스 십 퍼센트 쳐맞으면서 계좌를 가볍게 만들고 시작합니다. 복구하자. 복구하자, 제발. 제발. 어, 머리 뜨거. 네, 지금부터 이루어지는 매매는 모든 것들이 뇌동매매입니다. 오늘 장꼬라지가 제약, 약품, 바이오 쪽으로 또 돈이 쏠릴 것 같아 어, 이렇게 매수해서 브이아이, 브이아이 이만 이천, 이만 사천 주. 오케이. 브이아이 풀리고 분할로 이렇게 적당히 패대기 쳤습니다. 그리고 또 올라간다 싶을 때 따라서 추격 매수해서 적당히 올라오면 바로 패대기. 그리고 또 올라간다. 바로 따라 붙어서 이 차 브이아이 직전에 적당히 패대기. 이렇게 짧게 짧게 매수 매도 했습니다. 이후 대한과학이 예전에 한 따까리 한 종목인 걸 감안해서 브이아이 풀리자마자 바로 시장가로 추격 매수했습니다. 네, 이렇게 말이죠.
어, 그러다 윗꼬리를 조금 심하게 다는 모습에 일단 패버립니다. 어, 그러다 다시 윗꼬리를 잡아먹으러 가는 흐름에 이렇게 따라 붙었습니다. 새끼들이 나놔두고 갈라고. 어림도 없지. 호가창을 유심히 지켜보다, 어, 한 방 위로 쳐줄 때 분할로 매도합니다. 피용. 마지막 물량까지 피용. 아, 근데 이미 계좌가 쪼그라든 상태라, 어, 수익금이 만족이 안 되네요. 어, 삼화제약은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다가 장막판에 거래량 터지면서 올려주다가, 어, 굉장히 흐름이 이상하길래 매도했더니 그 이후 제 매수가 대비 십 퍼센트 위로 쳤더라고요. <laughs> 어, 오후 세 시에 메디아나를 매수해서, 어, 삼 퍼센트 정도 수익으로 정규장을 마감했지만 이 씨불에 시간외로 다 떨궈 놨네요. 아, 오늘 매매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 이게 바로 대한민국 주식시장인 건 알곤 있었지만, 어, 그래도 처맞을 때마다 굉장히 아프네요. 수요일장, 어, 수요일 시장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패배.